아, 딸아, 가수 내가 네 뭐 좋아하는지 잘 모르겠다.
네. 나 가수?
어, 어?
백현. 백현. 백현.
백현?
백현이 제일 잘생겼지. 백현. 아빠 백현 몰라? 엑소 백현?
아, 엑소 백현.
오 번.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다.
응.
나는 회사에서 무슨 일을 하는가?
아, 기억이 안 난다.
이거 시간 제한 있나요?
아, 없습니다.
없어요? 생각날 때까지 그 어, 일하고 있는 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돈 많이 벌어와. <laughs> 월급 올려달라고.
월급 올려달라 해라고.
응.
네, 저는 인터지스 총무팀 김세윤 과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컨테이너 지원 일 팀에서 팀장을 맡고 있고, 어, 하는 업무는 이제 컨테이너 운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의 지금 업무는 어, 관제, 각종 계약, 사택, 그다음에 인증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주로 와이프랑 전화를 많이 하는 편이고, 어, 가족들이랑은 뭐 가끔 통화합니다.
어, 거의 안 하고 와이프가 이제 자주 전화하는데 일과 시간 이후 때 늦게 온다고 빨리 오라고. 네, 첫째 딸하고 통화를 할 거예요. 네.
어, 오늘 저 와이프한테 일단 전화를 걸어 볼 거고요. 어, 저에 대해서 아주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저 문제를 다 맞출 수 있을 것이라고 자, 자신합니다.
연결이 되지 않아.
여보세요?
어, 접니다.
네.
자, 문제를 낼 건데
아, 어.
지금 걔 시간 괜찮아?
딸,
어, 뭐, 모르겠어. 어, 아빠 왜?
통화되나?
통화? 어, 되지. 어,
아빠에 대해서 얼마나 아는지 궁금해서 퀴즈 좀 내고 싶은데 한번 맞춰볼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좀 아, 첫 번째는 아빠 직업은 뭘까?
어. 인터지스 총무팀 과장. 약간, 운, 어, 컨테이너를 운송하는 업체에서 운, 아빠가 운송, 운, 운송팀 팀장인가?
음, 음, 어,
어, 그런 일을 하는 사람.
오, 오케이, 오케이.
자, 이 번. 어, 내가 다니는 회사 이름은?
인터지스. 인터지스.
오케이.
어, 삼 번. 내가 다니는 회사는 무얼 하는 곳인가?
컨테이너를
음,
이렇게 운송하는 일?
그리고 뭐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어, 운송도 하지만 그 사업 분야가 한 두 가지가 더 있어.
응, 응. 항만 하역, forwarding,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또 하나 더 있어. 우리가 신항 쪽에.
창고,
그렇지, 그렇지. 그거를 뭐라고?
컨테이너 보관,
음, 그렇지, 그렇지.
어, 네 번째는 아빠의, 아빠가 소속은?
아빠 소속 운송팀 팀장.
어, 어, 운송팀. 오케이. 좋았어. 그, 어,
오 번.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다.
응.
나는 회사에서 무슨 일을 하는가?
세금 납부.
또,
또?
내 이런 자질구레한 거 말고 사람들이 다 그것만 하는 걸로 오해를 할 수 있다고.
어.
조금 큰 거.
아빠가 하는 일은, 아, 뭐지?
음,
그, 그, 하, 이걸 이제 내가 세금을 납부를 하고, 뭐 회사에 일어나는 전반적인 일을
응. 세무, 세무, 세, 세무 관련해가지고 일하잖아.
어, 세무는 재경팀에서 하는 거고.
어, 그러니까,
음,
어, 그냥 운송을 하는데 그런 거 약간 보고서도 쓰고, 어, 약간 보고서도 쓰고, 보고서도 쓰고, 그냥 그 진두지휘하는 역할?
음, 음, 음. 어, 그래. 알았어.
그래.
그래. 고마워.
어, 그래.
어, 집에 와서 보자. 어,
어, 그래. 자기 그 다 맞췄대.
응,
어, 저 선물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
응.
응, 그래. 어, 질문 어, 여기까지 하고 고생했어요, 자기.
음, 고생해.
어, 수고해요.
음,
네. 그 다음에 질문이 어, 내가 어떤 남편인지 얘기를 해달래.
응. 어떤 남편인데 좋은, 좋은 남편. 일단 아빠
음,
회사 일도 열심히 하고, 또 사람들이랑도 잘 지내고, 아빠가 그냥 행복하고 건강했으면 좋겠어.
음, 음. 그래. 고마워.
알, 알겠어.
어.